하나. 아이씨. 저리 가. 아, 화염병 하나 들고 왔어야 되는데. 아우, 귀찮아라 그냥. 근데 너? 아, 스태미나 없어.
Maybe I better cool it with the ketchup.
문 한번 닫고 차를 타야겠지? 아, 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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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 아, 되져요. 스크림 하나? 페럴.
If you're hearing this, I sure could use some help out here.
어, 까비? 보낼 뻔했는데. 어, 야, 뒤에만 올라타도 난 너무 좋지? 옆 동네에도 좀비가 있네? 바로 내리고. 스팀 게임을 그냥 구매를 하시면 될 건데? 구매하기 하고. 잠깐 대기. 어우씨, 맞았다. 나가야겠네. 오, 야, 잠깐만. 으! 페럴? 어, 차 터지겠다. 방금 거는 안 터지게 하려고 해도 터질 수밖에 없는 상황. 아야. 하나, 둘, 끝.
Rack up another win for our team.
화염병 하나랑 총 하나 챙기고.
스태미너 약을 하나 챙길 걸 그랬나?
We have limited reports that suggest some people may be more susceptible to blood plague than others.
아야 새끼야.
Don't assume you're one of the lucky ones, though. Be careful out there.
아, 나 집어넣으면 안 되는데 수리해야 되는데? 왜 집어넣었지? 천천히 하지 뭐. 안 급해, 안 급해. 방금 페롤 소리가 하나 들렸단 말이야? 그냥 게임 살 때 그 카드사 설정을 하고 사면 될 건데? 뭐 어려운 게 있나요? 흡! 어, 잠깐만. 저는 그 카드로 하기 귀찮아서 문상으로 하는데 일일이 설정하는 거 귀찮아가지고. 둘, 셋. 피하고. 야, 아직 안 빨아도 돼. 천천히.
Feels like I'm melting from the inside out.
차타?
Oh, that's bad.
야, 카드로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 그리고 스팀 게임을 카드로 사면 수수료가 좀 많이 붙을 건데?
Why don't you rethink that?
끝났니? 아, 오케이. 한 마리면은, 아, 두 마리? 두 마리도 충분하지 뭐. 약 빨고
Better keep an eye out for plague zombies.
가자.
Only one left.
하나 피하고. 주먹 피하는 거야.
It's hurting, just gotta keep at it!
껌이지? 바로 뛰어넘어? 어우 씨! 그만 좀 때려라 새끼들아. 응.
오케이, 갔다. 무슨 게임을 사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어지간하면은 근데 문상이 편해가지고. 아, 근데 중요한 게 문상으로 샀을 때 환불을 하시면 현금으로 안 나옵니다. 스팀 지갑으로 들어가요, 돈이. 그거는 알고 계셔야 돼요. 하나.
Okay, this one's clear.
수리도구 하나랑, 어, 야씨. 아, 세븐데이. 세븐데이가 지금 할인을 하나?
If only I had room for it.
됐고, 총이 얘가 사사?
I can't carry that much.
가자. 차 트렁크에다 좀 실어두면 되겠. 어, 내 차 어디 있니? 어. 아, 싸요? 싸면은 사야지. 살 수 있을 때 사두는 게 최고입니다. 내, 제 경험상 게임은 살 수 있을 때 사라.
No room for that.
No room for that. 표본이랑 화염병은 내가 들고 있어야 되는데 일단 요거 빼봐. 수박 하나만. 음.
That's wonderful.
백팔십오 원을 한다고요? 너무 싼데? <clears throat> 만 팔천오백 원이 아니라 백팔십오 원이요? 나 어디로 가야 돼? 아, 가기 전에 기름 한번 채우고.
I might be carrying too much here.
나도 지금 살 걸 그랬다. <laughs> 너무 빨리 샀나?
<clears throat> 여기 수리점이 하나 있네? 여기도 나중에 한번 털어야겠다. 저거넛 블로트 하나 있고 바로 측면으로 꽂아야 되는데 위험하다. 한번 끌어. 일로 데리고 오고 돌아가면 되죠, 일로? 아야. 아우씨. 이 녀석 내가 박살을 내주마. 저 올라가야 되는데 어디로 올라갔더라?
We tried to be friendly, but you just couldn't be bothered.
아.
Whatever, we're out of here.
오케이. 이게 높은 데서 떨어질 때도 내구도가 다나 모르겠네? 어, 뒤에 지형이 별로다. 여기다 박아둔 게 낫겠는데? 치료제 이제 하나밖에 없고 화염병 하나랑 문 닫고 위치 확인 바로 앞에 있네.
Feels hot enough to boil water in here.
안에 좀비 없죠? 소리 들렸는데 방금? 밖에 있다. 하나 들어왔고 둘, 셋.
So,
페럴 소리가 들렸는데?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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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지금 뒤에 있다. 어, 까비? 오케이. 카트. 내려올 건가? 내려오면 나는 좋지. 하나 휘두르고 한 대 더. 카트.
yeah, all run out.
잠깐 대기. 아, 총, 총 요놈 끼고 갈기면 되지 그냥? 페럴.
아씨, 안되겠다. 갈기려고 했는데 단발이야. <laughs> 연발이 아니야. 소총인가 보구나 이번에 먹은 게. 연발이 필요한데? 바로 들어가. 음. 삼십팔 다 쏘면 울겠는데?
It's hurting. Just gotta keep at it.
이게 나이스. 닫고 총 다 쓴 거는 트렁크에 넣어버리고요. 스태미너 약이 네 개밖에 없네? 뭐 죽는 것보단 낫긴 한데. 약 하나 빨. 아, 왜 올라오고 나서 얼타? 왜 이래? 무거워서 그런가? 별로 안 무거운데? 한번 떨어지고 나서 얼타네? 방향키를 눌러도 안 움직여. 아, 문 열고 나서도 얼탄다.
Don't think that's gonna happen.
아이씨.
I gotta slow down.
그냥 맞으면서 패! 애들 쳤다. 화염병 써야겠네? 잘 모였구연.
Hello?
어, 왜 이래 왜 이래. 어어.
Please, send help. Please.
Fire in the hole!
오늘 느낌이 좀 이상한데 깐뜨롤이? 뭔가 좀 불편하네? 됐고.
That's another plague heart down. Woo!
어, 된다 인자. 아까 뭐 좀비가 좀 주변에 붙어있어서 그랬나? 안에서 다 기어 나오렴.
Maybe I better cool it with the plague zombies.
<clears throat> 아까 저 심장 깰 때는 굉장히 많았는데 지금 보는 것도 별로 없네.
아씨. 아, screamer? 요놈 바로. 아, 조졌다. 잠깐만. Bloater 나올지도? 살짝 좀 사리고. 없네? 저, 저 뒤에 bloater 하나 있다. 내릴 줄 알았지. 자고 있는 거야? 움직이는 거야? 움직이네?
I sure hope the air ain't contagious around here.
어?
That cloud will kill me.
됐어! 들어가서 파밍하고 만난 게 나올라나? 왜 깜짝이야?
As long as I'm in plague territory, no place is ever really secure.
의료는 무조건 챙겨야 되고 총 하나랑 치료제, 표본, 연료폭탄, 나머지는 칼 하나 버려. 저 나머지 것들은 필요 없다. 가방은 집에 겁나 많고요. 그러면 여기 근처 하나가 또 있구나. 얘가 이쪽에 영향을 받는 게 아니었네? 여기 하나 더 있나 보구나. 일단 유비행 끝냈어. 식당. 어, 경찰서 한번 털어야겠는데 나중에? 저런 데를 털어야 자원이 많이 나오지. 어, 핸드폰 뜨거워. 터질라 그래. <clears throat> 우리 집 어디야? 아, 저기네? 아우 씨. 다른 담벼락들은 다 박살나면서 저건 왜 안 깨지는지 몰라. 안에 뭐 철심이 박혀있나? 아야. <clears throat> 어, 여기 있네. <laughs> 어. <laughs> 가는 길 하나 찾았네? 저 이따 깨면 되고 그러면. 어, 아니다. 저 다른 거다. 저 위쪽에 하나 또 있네. 밑에 쪽에 있는 걸 우연히 찾았구나.
지금 심장 깨는 속도를 보니까
This stuff should make our lives a little easier.
그러니까 맘만 먹으면은 하루 안에 심장 다 밀 수도 있겠다.
I can't carry that much.
진짜 맘 먹으면 세 시간 안에도 다 밀 것 같기도 하고. 정말 맘만 먹는다면? <clears throat> 어, 잠 식량을 식량 뭐라? 니들 알아서 해라. 나 모르겠다. 치료를 한번 받고요. 몇 시죠? 여섯 시 오십 분? 그러면은 오늘 스토리 여기까지 할까요? 어 맞아. 어 맞아. 자, 오늘 스테이트 오브 디케이 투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